귀엽다.
와! 아, 미쳤다.
거인.
이거 느낌이 되게 생각보다 더 좋아. 이게 약간 만지면은 꺼덕, 꺼덕.
옛날에 만들기. 초등학교 시절 그 느낌이잖아.
헐, 만득이네, 진심. 만득이네요, 진짜. 와, 너무 좋아요. 이거 이제 안 보이지?
어, 맞아. 안 보여.
아, 진짜 웃겨. 아, 어이없어.
얘가 뭐 그거야? 거인 중에서 아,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서?
아, 얘가 좀 눈에 띄는 애야, 약간. 아, 다른 애들은 다 못생겼는데 얘가 좀 띄는 애야. 아, 귀여워요. 르르, 조롱이 나와. 와, 느낌 이상해, 더.
<laughs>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인가? 아!
어.
아니, 아니. 아, 좀 징그럽다. 징그러우세요.
예, 실물로 보니까 좀 징그러?
어머.
이거 했어. 알죠? 먹을 수 있어요?
나.
어.
이상해. 얘 진짜 이상하다.
하지 않았던 것 같아.
요거 까볼게요. Thank you. 내가 원하는 건
<laughs> 저번에 하치월에 나오고.
저 얘요. 밤만주.
아, 밤만주. 어? 어? 나왔어? 우와, 미쳤다. 미쳤다.
웬일이야.
무슨 일이냐?
와, 씨, 웬일이야.
어제도 그러고. 미쳤다잉.
웬일이야.
한 번에 나왔어. 그거 안 나왔어, 아직도?
18개인가 뽑았는데.
뭐가 제일 많이 나왔어?
신화랑 키티? 키티 5개, 신화 4개?
발바닥이 너무 귀엽더라. 여기 뒤에도 이렇게.
리얼해.
어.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키링이 요즘 유행인가 봐요.
<laughs>
이거 안 뽑힌 줄 알았는데 뽑혔네요.
그쵸, 나한테 있었어.
똑같이. 좋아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나는.
고자루치.
닌자. 고자예요, 이름이?
고자루치.
고자루치?
어.
얘 표정 겁나 이상한 거 있던데, 스티커에.
그래? 아, 그래?
이상해. 힘들어.
이것도 귀엽긴 했는데. 두 번째는 노란 캡슐이다.
다음 빨강이야.
얼마야? 300엔이네? 퀄리티가 어떨려나?
할만해. 아, 내 가차에서 퀄리티가 꿀인 게 있거든.
아니, 외관이 벌써 나쁘지 않지 않아?
아, 오? 그러네?
어, 그러네.
생각보다 괜찮아요.
괜찮은데? 호라.
오라.
사진 찍자, 다.
그래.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좋아.
이렇게 해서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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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아, 코끼리 아니면은 아, 세 번째, 다섯 번째만 피하자.
아, 진짜?
그나마 세 번째는 괜찮거든. 얘는 좀 심하다. 이거 많이 나갔는데?
그러니까.
선인장 나왔고요.
<laughs>
이거 하자마자 선인장 나왔고요. 아, 지금 최애는 코끼리거든요. 아! 나오지 말라 했잖아.
두 개.
얘라도 나오.
그래도 중복은 안 나왔어, 아직. 아. 어?
중복이었어.
말하자마자. 양 하나 내가 할게. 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또 릴스 각 만드는 거세요, 지금? 왜 저만 오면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코끼리 나온다.
<laughs>
맞아.
오, 귀여워.
근데 이 상태 인디. 난 코끼리 좋아. 곰돌이나 토끼.
이랬는데. 어? 나 할래.
어, 코끼리.
<laughs> 아, 그럼 이거 너 그냥 넣고, 깐 걸 내가 하면 되지.
야. 일단 너. 아.
아, 선인장.
그래, 한 개까지는 오케이.
마지막?
한 개까지는 오케이. 곰 아니면 토끼. 어, 곰. 아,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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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오, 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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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너무 귀여워.
내가 마지막으로 뿌리.
바츠마루?
골드는 솔직히 별로.
아, 마멜.
마멜이다. 아. 페페만 피하자. 아씨, 마멜이야.
뭐 이쁘다.
오마멜이냐, 설마? 아, 뭔가 페페 같아, 지금 살짝.
잘 안 나오더라고.
제발.
어? 오, 바츠.
아, 그냥 바츠로 만족해야겠다. 아, 프린 해야 되는데.
그래. 색이 제일 귀여워?
그 다음 하양이야.
이거? 이거? 난 얘가 귀엽더라.
뭔가. 아, 걔도 귀여워. 아, 얘인데?
어. 어?
귀엽다.
근데 얘를 봤나 봐.
뭐지? 아, 근데 여기서도 보인다.
어.
얘까지 나온다.
두 번째가 또 얘야?
어. 그 다음, 갈색 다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그냥 열면 된다. 오로록. 아, 귀여워.
귀엽네.
겨울 느낌.
1, 2, 3, 블라, 블라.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어머, 뭔 일이야.
여기도 사진 찍는 거야? 근데 별로 그렇게 난 확 끌리진 않긴 해.
그랬어?
응.
아, 두 번째야.
그지? 두 번째야?
차오차오가 갈색일 거야. 피숑 맞지? 어.
응, 그럼 나 두 번째까지 할래.
차오차오 맞지?
나이스. 일단 훈이 나왔고요.
어? <laughs>
바로? 훈이만 안 나오면 된다 해서 나온대. 원래 그런 식이거든, 가차는. 따따.
맹고.
다음 뭐지? 너무 귀여운데? 어?
오, 짱구?
짱구인데?
짱구나 맹고.
어, 짱구.
오, 짱구다. 나이스.
아니야, 이것 봐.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헐.
요, 작은 좀 이 인형. 너무 귀여워.
헐, 겁나 귀여워. 와, 이거 잘 꾸며놨다, 여기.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꺼몽이라는 뜻이야?
어.
일단 이거 배터리 껴야 돼?
쿠로가 검은. 아니, 지금 들어있어. 노랑 다음이 하늘색 같아.
하늘 다음 뭐야?
아, 어, 그러네.
어, 나 이거 좋은데?
괜찮지?
살짝 이거 좋은데? <laughs> 살짝 야한데?
<laughs>
이거 여기 느낌도 좋아.
어.
약간 뽁뽁이 터트리는 것 같아.
맞아.
아, 얘도 귀여운데 색깔?
그치?
얘 홍냥이 아니야?
아니야, 공룡이 양말 신었잖아.
<laughs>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교동이만 나오면 되지?
이 색깔이 캡슐이
아예 안 보여, 얘. 과연. 과연?
묵직해야 돼. 어?
키티 같아.
교동이야? 아, 키티다.
키티 나와서 슬퍼하는 거 진짜. 홍냥이.
얘 완전 공양인데, 진짜? 아, 얘다.
어?
어?
아, 걔다.
에?
시바, 시바.
아, 그니까.
크기 꽤 크다.
아, 가벼워.
검은색 같아.
아, 그러네.
어? 아.
아, 시방해.
검은 시바. <laughs>
나와야지. 아, 이거 진짜 이 정도 했는데. 아.
아.
멘탈 털게, 그냥.
아, 안 나오면, 어?
어?
색깔 다르네?
뭐야? 에?
에? 뭐야? 어?
에?
이건 아니잖아.
이거 딴 거.
다른 것도 <laughs> 잠깐만. 나왔어?
아, 드디어 나왔다.
<laughs>
나네, 얘가?
어. 아니, 너무 종류가 많은데?
일단 캡슐색은 똑같아.
요거다.
일단 고양이 나왔어.
어. 근데 이게 갖고 싶다고?
근데 잠깐만. 아, 얘 귀여운데? 왜냐면 치즈냥이가 있는데? 한번 안에 들여다볼까? 고양이면 돼.
하늘색? 아.
아,
<laughs> 아이.
가자.
<laughs>
아싸. 아니, 하늘색을 좋아하니까. 흰둥이랑 잘 어울리잖아.
나왔다.
나왔다. 3초 만에 나왔다, 그래도. 어. 아, 신아.
뭐야?
안 보이나, 이거?
교동이.
아닐 것 같아. 아니야. 마벨.
얘 레코더도 끼울 수 있고.
오,
무슨 색 나왔으면 좋겠어요?
난 초록색.
초록색. 이별의 곡?
아, 오, 다, 노래가 다르다.
어, 빨간색인가 보다.
빨간색.
빨간색이다. 빨간색 뭐야?
와루큐레노 3트만에.
쌍놈 새끼요.
<laughs> 결국에 3트만에 교동이 뽑음.
그니까. 아니야, 한 30트.
아, 귀여워. 아, 근데 진짜 귀여워, 얘는.
응.
이 뒤에 봐봐, 봤어?
어.
이거.
그니까. 30트 만에 교동이.
<laughs> 30트.
우와.
그래서 이거, 빼고. <laughs> 남았어?
나 여기, 아직 남았어요.
치즈집보다 훨 나아, 이게.
어.
어? 아, 오.
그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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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야?
어, 좋아, 이것도. 대박.
이 옆면이 귀엽잖아.
뭐 안 보여, 바로. 아. 맘마로키?
뒤에 키티 콜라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뭐야, 뭐가.
귀여워.
근데 하얀 거 곰 나온 거 같기도 하고. 고양이, 오네가이시마.
그러게.
아, 에.
핑크다. <laughs> 색깔,
이거.
오.
300엔이면 개 좋은데?
느낌 좋은데?
한 번만 더 해볼래. 무거워?
아니, 가벼운데?
괜찮은데? 한 번만 더 해보라.
<laughs> 얼굴 보여주세요. <laughs> 귀여워. <laughs>
저는 표정이 약간 이거 아니면 이거? 파랑이다. 얘 좀 묵직한데?
근데 좀 작아 보인다.
했어, 했어.
아, 약간 진격거 느낌.
좋은데?
얘 나쁘지 않아. 쫀득하잖아, 얘는. 쫀득.
얘는 쫀득 버전이야. 야, 이거 미쳤다. 아, 나 이거.
만져봐. 나 만져볼래.
아니, 왜 해봐. 나 해볼래, 저. 느낌 좋은데, 오히려?
<laughs> 쫀득쫀득. 귀여워.
난 이거 어제 보긴 했어. 야, 어떻게 우사기만 없냐?
<laughs> 바이.
조심히 가. 안녕, 연락할게.
아. 너무 이쁘죠? 뭔가 까기가 좀 아까워, 패키지 자체가. 열면, 귀여워. 이렇게 껌이랑 이런 폼프 사탕 모양의 참이 들어있어요. 종류가 많았는데 전 제일 좋아하는 키티랑 폼프랑 그리고 마멜도 너무 예뻐서 이 세 개 사왔거든요. 이것도 가격이 300, 세금 포함해서 300 얼마. 너무 귀엽잖아. 약간 반투명 느낌이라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 뭔가 데코돼 있는 느낌의 캔디 막 이런 게 뿌려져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내일은 폼프 특집으로 애들을 갖고 갈 예정이라서 이렇게 지금 스노윙도 이렇게 여기 UFO에다가 매달아놨고 요 템푸라 푸린이랑 요 시관, 초코볼 시관에 있던 푸린이랑 그리고 요거는 색깔 맞추기용 요 껌 가챠 샤카샤카 그리고 하나 더 메루카리에서 구매한 푸린이 이빨 여기 뒤에 동보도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가챠 동생 어제 놀러와가지고 같이 가챠하러 댕겼는데 요거 가챠 동생이 다 중복으로 떴던 거 제가 한 마리씩 다 데려왔습니다. 이거 원래 11월 가챠 중에서 약간 라인업 보면서 귀엽다 싶었는데 또 귀여운 실물을 봐버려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귀여워. 애들 너무 그냥 무난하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네. 코끼리랑 양이랑 요 선인장까지. 얘네가 이렇게 뭔가 진짜 있는 인형? 인형인지 캐릭터인지 이런 발바닥도 뭔가 재현했어요 라고 써있더라고요. 잘 모르는데 그냥 귀여워서 얘네는.